돌고 부르짖어라. 이 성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그 시간이 새벽 시간이었어요. 새벽 시간. 근데 이 조건이 있어요. 내게 돌 때 소리를 내면 안 된다. 잘 생각해 보세요. 어른들은 그래 소리를 안 낼 수도 있겠지만 어린이들도 같이 도는데 얼마나 어린이들이 말이 많겠습니까? 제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조용해 하면 그때 조용하다 또 떠들고 이게 어린이들이거든요. 그런데 참 어린이들까지 그렇게 침묵을 하면서 돌고 돌고 이리 되는 나는 7번을 도니까. 그래서 새벽에 성이 무너졌습니다. 다 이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그 포로 생활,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 하고 하나님 말씀을 갈급했잖아요. 네. 느헤미야 선지자라든가 학개라든가, 예. 이러한 선지 새벽 수문, 물이 통과하는 수문 앞 광장에서 이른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어요. 백성들이 아멘 아멘 새벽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새벽을 사랑하면 얼마나 좋아. 게으르지 말아요. 7시, 8시까지 우리가 특별히 좀 피곤하고 그럴 때는 우리가 누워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께서 새벽 훈련을 시켰어요. 제가 몸이 굉장히 약했습니다. 네, 주님 만나서 이렇게 음식도 다 잘 먹고 그렇지만 못 먹은 음식이 많았어요. 어머니께서 야, 너같이 아들 키우려면 못 살겠다. 왜? 이제 이렇게 먹어야 될 식구들이 먹어야 할 음식하고 제가 먹어야 할 음식 따로 만드시니까요. 근데 우리 주님 만나서, 그래서 아버님께서 새벽에 일찍 일어서 이게 건강시킨다고 건강하게 한다고 새벽에 꼭, 예, 저희 아버님은 이제 불교적이시기 때문에 그 가는 사찰이 있어요. 그까지 꼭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얼마나 새벽 깨울 때 그냥 예, 힘드는지 몰라요. 그렇게 훈련을 시켜서 저는 일찍부터 새벽을 일찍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들었는데요. 네, 이처럼 우리 모든 일생 여정 속에서 새벽을 깨우는, 우리가 새벽을 깨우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준비해야 되는, 시간적으로도 새벽을 <clears throat> 깨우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또 육신이기 때문에 일찍 쉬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편적으로 11시 안에 자려고 해요.
11시 안에 가면. 그래서 새벽 제가 3시 반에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이제 좀 하고 문 열고 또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되는데, 우리가 새벽을 사랑하고 나갈 수 있도록 새벽에 하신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 주님 특별히 새벽별이 되셔서 우리 항상 어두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빛을 보게 하시고, 그러한 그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새벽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 많은 사람들이 막 활동할 때 다 부활하셔도 될 수 있을 것인데, 조용한 시간에, 미명 시간에, 새벽 시간에 우리 삼위 하나님께서는 다 새벽을 사랑하셨어요. 새벽을. 우리도 새벽을 사랑하면서 우리 나그네 길을 달라고. 하늘나라 가서는 시간이 없죠. 항상 새벽 같아요. 햇빛이 해가 없어요. 하나님 영광 가운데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 항상 빛 가운데 살면 어떻게 살지, 피곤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잠잘 때 거의 다 불을 켜고 잡니다. 불을 끄고도 잘 자지만 불을 켜고도 너무나 잘 잡니다. 어느 분은 불 켜고는 잠을 못 주무신다고 그러기도 하는데, 우리 영광의 나라는 영광 빛 가운데 있기 때문에 뭐 피곤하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지만은, 그러나 이게 항상 하늘나라는 어둠이 없어요. 그래서 하늘나라는 항상 빛 가운데 우리가 살게 되죠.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아까 기도 가운데서도 잘 기도하시던데, 우리는 이 나그네, 우리 인생 여정이 보편적으로 70이요 강건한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고 신속히 날아가는 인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에 120년까지도 약속하셨어요. 120까지도. 와, 이게 사람들이 과학적으로 그러나 200년, 300년 살 수는 없는, 하나님께서 그 선까지는 이렇게 그어놓으셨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 인간이 이렇게 연구를 해도 영생의 길은 이 땅의 육신으로는 없습니다. 모처럼 우리들이 참 이 천사들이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 찾는, 5절에 보니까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이 두 사람이 천사를 말한 거예요. 천사가 여러 모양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러니 빛난 옷을 입고 나타난 것, 찬란한 옷을 입었다. 4절에 보니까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이 두 사람은 천사들은 보편적으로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나타나죠. 천사들은 여러 가지 모양 모습을 가질 수도 있어요. 우리가 네 생물들 보면 사자의 모습도 있고, 또 소의 모습도 있고 여러 가지 모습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천사들이 찬란한 옷을 입었다. 우리 하늘나라도 우리들이 입는 옷은 한 벌이 아니죠. 그 연예도 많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옷이 있는데 우리 믿음의 생활 잘 하시면 하늘나라 천사들이 수종을 들어줘요. 그러나 그렇지 못한 자는 자기가 다 해야 돼. 이 천사들이 다 맞게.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제 세마포 옷을 입는데 우리 몸, 이제 우리가 하늘나라 가게 되면 이 여러분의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부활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이를 알 수도 있어요. 보통 30대로 요즘 이제 주님 앞에 기도를 해보는 일이 있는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33세 이 땅을 떠나가셨잖아요. 그렇지만은 이 땅이 70, 80, 90 있다가 떠나가셔도 30대 모습이지만은 그분의 모습을 알 수 있어요. 예. 나이가 있는 정도도 알 수 있는데 그 영상은 30대의 주님을 될 것을 주님이 제 마음에 이렇게 알려주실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체험한 거니까. 예, 이처럼 우리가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새벽을 깨워, 우리 시간적으로 깨우고 새벽 자신이 되신 예수님을 깨워서 우리가 제자들도 어찌하여 우리 죽게 된 걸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깨웠잖아요. 바람아 고요하라, 파도야 잠잠하라. 예, 즉시 순종하였더라. 새벽을 깨웠어요. 우리 주님을 깨웠어요. 그래서 하여튼 우리 주님을 깨우면 됩니다. 뭘로 깨울까요? 기도로. 나를 도와주세요. 다 기도지 않습니까? 기도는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해달라고 하는 게 기도니까. 그죠? 깨우시고 어려울 때 깨우시고 힘들 때 깨우시고, 새벽을 깨우셔서 우리가 이 새벽의 은혜 빛을 받고 한번 체험하세요. 우리 세상에 이 태양빛은 새벽에 쫙 비칠 때 그 아롱진 이게 팍 보이잖아요. 아름다운 모습들. 한낮에 보는 것과 새벽 빛으로 보는 것과 똑같은 산하지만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새벽 빛을 보고 보는 것이 제일 감동적인 것 같아요.
우리 인생 속에 어려울 때 새벽에 주인 되시는 우리 광명한 새벽별이 되시는 요한계시록 22장 친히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라 우리 주님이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광명한 새벽별 되신 우리 주님을 깨우게 되면 어둠은 순간적으로 물러가서 우리 모든 인생 속에 아름다운 길이 활짝 열려 보여지게 됩니다. 이러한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주님 다윗처럼 우리도 새벽을 깨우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새벽별 되신 우리 예수님을 깨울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새벽을 깨우는 믿음의 용사들, 기도 용사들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새벽이 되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시고, 참으로 우리 주님께서도 새벽 미명 시간에 홀로 나가 기도하시고 새벽에 부활하시고 이제 모든 새벽을 찾는 자들은 도움을 받으리라고 약속하셨으니 우리 성령께서도 새벽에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 역사를 이루시며 모든 일들에서 우리 성도들 마음에 새벽별이 되신 우리 주님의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어둠이 일곱 길로 떠나가고 근심과 염려와 두려움이 떠나고 어떠한 질병 가운데서 전염병 가운데서도 담대하게 도와주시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함께 하심이라고 말씀하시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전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인생 여정에 푸른 초장으로 쉴 많은 물가로 항상 인도하시는 새벽이 되신 우리 주님이여, 우리 주님 가운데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또 이제 새벽을 깨우며 아버지 앞에 첫 시간 보는 부활의 영광의 아버지 새벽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나라의 정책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 마음속에 새벽빛이 항상 비추어서 어둠이 조금도 드리우지 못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그 영광의 나라, 영원한 나라, 영생의 나라, 우리는 그걸 측량할 수 없을지라도 그 약속의 나라, 우리 주님 거짓말하시지 아니하는 그 약속 가운데에 그 말씀 아래 그물을 내리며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있기도 하시고 없기도 하시고 죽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그 능력이 아버지 앞에 있음을 고백할 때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언제나 빛 가운데 걸어가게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새벽을 깨우며 부활의 새벽단을 올립니다. 우리 모두에게 복되게 하옵소서. 이 땅을 마칠 때고 아버지 영광의 나라에 입성할 때까지 우리 주님의 새벽빛을, 새벽별을 우리 마음 가운데 비추어 주셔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건 없어요.
네, 오늘 부활주일로 같이 예배 드리고요. 또 어느 곳에 있든지 부활의 주님을 묵상하며 나아가는 오늘과 또 내일과 매일과 한 달과 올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혹시 그 쓰신 거 또 그 말씀 쓰기 다 준비됐으면 뒤쪽에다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우리 하고 다 같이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목사님 축도로 우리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사랑과 우리 가운데 항상 함께 계셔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승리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아버지 앞에 새벽을 깨우며 오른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이제 가정, 자녀들, 우리 성광재단 위에, 이 나라 인민족 위에 주님의 새벽별 빛을 비추어서 갈 길을 바르게 알게 하신 놀라운 은혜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부활의 주님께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